어제는 무사히 철학체 환상체전을 끝냈었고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두 번째로 어려운 녀석을 스타트를 볼 것이다. 이 중에서 두 번째로 어렵다고 한다면은 얘 정도면은 아마 두 번째라고 할만 하지 않을까요? 아, 근데 문제점이 하나 있다면 은근하게 책자를 못 사용해. 자, 두 번째 환상체 노스페라투. 구한 녀석들은 피가 없으면은 힘 2가 올라가는데 처음에는 피가 없기 때문에 힘이 2가 올라간다. 양아치다. 그리고 본체도 피가 없으면은 힘이 올라가는데 양아치다. <laughs> 피가 너무 많으면은 피의 연애란 광역기도 쓴다. 반피가 되면은 더 강화가 되는 이 폐지 또한 갖고 있다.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얘가 두 번째로 쉽다는 거예요. <laughs> 이 얼마나 무서운 세상입니까, 제기라 이씨. 어이! 서명되지 않은 힘계약서 때문에 붉은색이라고 색깔 맞춤하고 왔나 보네. <laughs> 어이! 무자비한 손길. 어이! 기억 하나협회. 어이! 창백한 손! 엄청난 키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. <laughs> 아, 근데 상대방은 원거리 방어가 졸라 많기 때문에 이거 일반 공격으로 때리는 거 상당히 에바예요. 박쥐의 수를 줄여야 되는 거 맞는데 아무리 봐도 본체를 그냥 패버리는 게 맞지 않나? 어이! 꼭꼭꼭! 어이! 섬뜩한 기운. 이제 이 꼭꼭꼭으로 힘 2를 주면은 그래, 확실하게 이거 때릴 수 있는 그 방법이 생겼어. 그래. 자, 일단 스타트해서 아, 진짜 아, 절대 못 이기잖아. 야, 이 쓰레기 자식아! 어휴, 야, 씨, 어휴, 떨어져 있어, 이 자식아. 됐어. 좋아. 아, 저 사람 진짜 씨, 개 같은 거 작다 지금. 초속값으로 억까 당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기는 게, 아! 아유, 이 쓰레기 같은 게 진짜. 됐어. 여기서 이제 큰 그림을 스노우볼을 굴러가면 되는 거예요. 물론 처음부터 막혀버리긴 했지만. <laughs> 아, 이거 <laughs> 임지연 문제 때문에 힘 생겼는데 신기한 발동되게 생겼네? 헐! 거대한 뱀의 충격, 구속. 가챠 모드의 법칙 중 하나가 뭐다? 공격이 안 들어오면은 반격 책장이 들어온다. <laughs> 헐! 해절단 가라! <laughs> 벌써부터 힘을 개망해버리셨군요. 근데 못 써요. 헐! 아! 헐! 필사적인 이겨야 한다. <laughs> 자, 바로 빵야 쏴주고 그리고 빵야 한번 더 쏴주고. 아, 진짜 사기치지 말라고 이 개자식아. 아니, 맞습니까 이거? 어휴 씨. 가서 그렇지, 반격 때려주고, 아, 그리고 반격 때려주고. 나이스 나이스. 아, 그래 뭐 힘기야 발동 돼버렸어요. 아, 광역이 들어와요. 헐! 경계. 오케이, 막을 수 있어. 패스. <laughs> 헐! 마법을 탄환. 못 막았다.
<laughs> 갈증. 인형방패. 아니 무슨 인형방패십니까 손님. 이렇게 나오시면 좀 곤란한데요. 자, 스타트해서 12. 아, 10이면은 아, 그리고 바로 3대권 나이스. 아, 감전되기 쉽게 올라가니까 그래. 아, 좋아요. 확정적으로 올라가요. 그리고 밀어버리고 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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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피 됐고, 그리고 바로 반피샷. 그렇지, 반피 됐고. 지금 나름 괜찮아요. 나름 괜찮아. 거대한 주먹 놀자. 한때 같아서 진짜 좋아할 책장이었는데 하필 힘의 계약이 걸려있어. 텅 빈 마음. 개브라소님 힘 2 올라갔는데 왜 이게 나옵니까? 난수병 2막 동안 유지. 체력이 반피면 25% 확률로 통제 불능? 아, 죽여 그냥. <laughs> 근데 뭐 통제 불능 돼봤자 너 공격 카드가 없어. <laughs> 잘 봐둬라 노스페라투. 이것이 붉은 악의 힘이다. 사실잘 바뀌어져. <laughs> 저기 뽕. Oh my. 아, 잠깐. 방금 내가 축소값 세트 본 거 같은데? 잘못 본 거겠지? 근데 말이 안 된다. 아니 쓰레기 같은 게. <laughs> 그래 막아주고, 그리고 반격이 자식 반격, 반격이 자식 반격. 분노로부터의 해방. 승리의 황홀함.
아, 씨.
11에서 23. 아, 못 막아. 아, 흡혈 산산조각 무조건 막을 수 있죠 그냥. 야, 근데 저것도 못 이겨. 아, 당신은 그대의 아들이시오. 아, 무슨 그의 아들이야. 자, 시작해서 22. 아, 못 막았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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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, 어유, 그냥, 어유, 그냥. 그리고 허약 때려주고, 좋아. 아, 때려주고, 그리고 흡혈. 아, 그리고 놀자. 아, 진짜 맞다. 놀자 진짜. 아, 갑골 안 터졌기 때문에 이거 하더라도 살 수 있다. 붉은 흉터를 얘한테 주면은, 아, 나 하필 힘계약이 있어가지고, 아, 내가 어떻게. <laughs> 아, 진짜 얘들아. 오케이, 일단 절대 죽을 리 없고. 아, 진짜 개쓰레기 같은. 진짜 위로만 올라가면은 칼로 책장이 바로 갖다 버린다 그냥. <laughs> 마음의 균열. 다음 막 동안 대상이 모두 흐트러지면서 취약으로 만듦? 근데 이미 흐트러지면 27인데. <laughs> 그냥 때리라고! 일단 빵에 날려주고, 좋았어. 그리고 빵에 더 날려주고. 겁나 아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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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빼주고. 아니, 이럴 때는 최대값 때는 거 보세요. 아, 넘기고, 아, 아프고, 아, 아프고, 아. 우리 팀 지금 가브리엘 돌아올 거니까. 대천사로 돌아올 거니까. 얘들아, 내가 방금 막에 좀 많이 맞았다. 너는 잘해라. <laughs> 가는 거미줄 청하지 마세요. 아니 또 내성 취약한 가차모드의 법칙.
나다 이 새끼야.
공격 안 당할 때는 환경쟁 잘 나온다. <laughs> 징벌. 누가 감히 힘의 계약 같은 사기를 쳐?
호.
좋다. 주사위 한 개만 써주마. <laughs> 청하지 마세요. 한입하기.
한 입만 맛있디.